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33쪽의 6번 문제를 보세요. 덧셈을 어떻게 식으로 나타내었나요? 먼저 10개씩 묶음은 10개씩 묶음끼리 줄을 맞추어 쓰고 낱개는 낱개끼리 줄을 맞추어 씁니다. 그리고 나서 낱개는 낱개끼리, 10개씩 묶음은 10개씩 묶음끼리 더하여 결과를 구합니다. 그런데 식의 일부분이 찢어져 있네요. 찢어져 있는 부분에 알맞은 숫자를 알아내야 하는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낱개 자리가 비어 있네요. 어떤 수 더하기 5가 7이 되어야 해요. 그러면 어떤 수는 2가 되겠죠? 10개씩 묶음은 3 더하기 2는 5예요. 32 더하기 25는 57이에요. 2번 문제도 한번 볼까요? 낱개끼리 더한 결과는 3과 1을 더해 4가 되겠죠? 10개씩 묶음끼리 더해 6이 되려면 2와 어떤 수를 더해야 할까요? 2와 4를 더하면 6이 되겠네요. 낱개 4에 어떤 수를 더해 9가 되려면 어떤 수는 5예요. 10개씩 묶음끼리 더하면 1 더하기 8은 9예요. 그러면 14 더하기 85는 99가 되네요. 낱개 7에 어떤 수를 더했더니 9가 되었네요. 어떤 수는 2예요. 10개씩 묶음은 어떤 수에 3을 더해 6이 되었어요. 어떤 수는 3이에요. 37 더하기 32는 69가 되네요. 낱개는 낱개끼리, 10개씩 묶음은 10개씩 묶음끼리 더하는 것을 잘 기억하면서 나머지 문제도 해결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하기 약속하면서 인사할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